아, 여기가 바로 너랑 만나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근데 이거 지금 이거 하나는 너무 너무 많이
어느 정도?
여기. 왜 당황을 이렇게 하시고? 아, 부장님 왜 그러세요?
어디부터 담가야 되나?
아, 부장님 왜 그러세요?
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.
네.
잠시만요.
몇 개 남아요? 몇 개 남아요?
아예 짜게요?
네? 아, 그러면 그냥 날라와야 되네? 어.
적십자도 해줬어?
양푼이가 이거 두 개예요? 아, 지금 담고 있나?
아무래도 어르신들 먹기 큰일 나죠.
내 집에 어르신들 먹는다 생각하면 돼. 엄마 아버지 먹는다 생각하면 봉사가 아니라. 잘 벌어지는구나.
네.
근데 왜 지난주에 그렇게 안 했지?
아, 지난주에 중간중간 다 했어요.
배추 필요한 데 있으세요? 배추 필요한 데 있으세요?
배추요.
네, 필요한데.
배추 아직은요.
요단까지만 하면 되겠지. 진짜 뭐 한 대로.
어제만 하고 이제 저기 한국이고 우리가 사장님 계속
아, 난 빠지려고.
네.
나는 이제 그만해야지. 빠질 땐 빠져야지.
훌륭해요.
영찰이야?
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동사무소에서 왔어요.
예.
오늘 김치 갖다 드린다고.
김장김치를 해서 양은 많지는 않아도 또 <laughs> 저희 성의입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예.
이주연 선생님 맞으시죠?
네, 잘
네.
네.
먹겠습니다.
예, 맛있게 드세요.
네, 네. 네, 네.
예. 팔 아프실 것 같은데?
네.
괜찮아요.
예.
예. 아, 우리나라 참 행복한 나라예요.
저희가 또 신경 써서 하긴 했는데 또 입맛에 좀 안 맞더라도
정말. 아우, 예. 저는 우리 몸이 많이 아파가지고 김장할 생각도 안 하고,
아, 예, 그러셨어요?
너무 진짜 감동입니다.
예. 네네, 예, 예, 예.
예. 정말 사랑합니다.
아우, 저도 사랑합니다.
예.
네.
우리나라 참 좋은 나라예요.
예. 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예.
예, 건강하시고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.